십이월 이십구일 이제 이천이십삼 년 올해 마지막 아침 영상 말씀 나눔입니다. 그동안 일 년 동안 함께 달려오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 또 큰 은혜가 임한 줄 믿습니다. 우리 오늘도 합심하여 먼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거칠애로 하나 착한 뜻으로 하나 오직 주님만 선포되며 십자가 복음만 선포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올 한 해 아침 영상 나눔을 통해 서로 복음으로 사랑으로 섬김으로 하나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내년에도 풍성한 말씀 나눔이 셀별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합심하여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내가 힘써야 할 일이란 제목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오늘 성도인 우리들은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에 모든 신앙의 관심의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 본문은 어떤 과정을 통해서든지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을 기뻐한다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기서 거칠애로 하나라는 말은 그 앞부분 십오 절의 말씀처럼 투기와 분쟁으로와 상관되는 말입니다. 또 참으로 하나라는 말은 마찬가지로 십오 절 하반절에 착한 뜻으로와 상관되는 말입니다. 즉 바울은 착하고 순수하게 전파하거나 자기의 유익을 위해 전파하거나 때로는 싸우거나 다투거나 복음이 동일하게 전파되어 그 복음을 듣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고 영접하는 것을 보고 기뻐한 것입니다. 바울은 육체적으로는 감옥에 갇혀 있었으며 정신적으로는 시기하는 자들에게 고통을 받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자신의 상황에 의해 어떤 방법이나 동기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보고 즐거워했던 것입니다.
이는 바울의 관심의 초점이 자기 명예나 어떤 유익이 아니라 오직 복음 선포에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오직 주님이 선포되는 것으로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출석한 교회는 교인수가 적고 다른 교회는 교인수가 많을지라도 그것을 시기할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이 열심히 전도하여 교회가 부흥된 것을 기뻐할 줄 알아야 합니다. 또 다른 지체들이 전도하여 우리 교회가 부흥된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나는 비록 전도를 잘 못한다 할지라도 전도를 잘하는 성도들을 칭찬하고 그를 돕고 그를 위하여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는 것은 곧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구원받는다는 것입니다. 전도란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는 섭리의 한 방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은 곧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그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일에 모든 관심의 초점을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은 올해 마지막 아침 영상 나눔을 통해 우리가 다짐할 것은 내년부터 내 삶의 어느 부분을 희생하고라도 복음을 선포하고자 다짐하며 복음 선포를 위해서라면 내가 손해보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멸시를 받아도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귀하고 그것으로 자신의 구원을 완성해 가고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시 한번 바울의 그 신앙을 본받아서 오늘도 주님께서 나를 통하여 하시고자 하는 복음 선포와 한 영혼 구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일에 올 한 해도 쓰임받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년에도 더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그 칠회로 하나 착한 뜻으로 하나 오직 선포되어야 할 것은 무엇이라고 하고 있나요? 나는 내년부터 복음을 위하여 어떻게 쓰임받고 어떤 각오를 다짐하고 있는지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